자, 이 번 이야기 봅시다. 어, 문제가 길죠, 그죠? 어, 자, 바닥에 마개가 있는 어, 수조에 물을 넣기 시작하면서부터 수조에 물이 가득 채워지기까지의 시간과 물의 깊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이렇게, 자, 그 그림이 지금 보이죠, 그죠? 자, 그것과 이 그래프를 지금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근데 어, A라는 그래프가 있고 지금 B라는 그래프가 있죠, 그죠? 자, A는 마개를 열지 않고 물을 가득 채운 경우를 나타내고 그랬죠, 그죠? 자, B는 물을 넣기 시작한 지 십이 분 후부터, 십이 분 후부터 마개를 열고 물을 가득 채웠다, 그런 이야기네요, 그죠? 자, 수조에 일 분에 어, 십 리터씩 물을 넣었대요. 그리고 마개를 열면 일 분에 삼 리터씩 물이 빠져나간대요. 그러니까 십이 분 후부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십이 분, 이제 B 상황이죠. B 상황. B 상황에서는 십이 분 동안에는 계속 그냥 물만 채우다가 그 다음에 어, 십이 분이 지나면 이제 그때부터는 마개를 열어서 삼 리터씩 빠져나가니까 결국 칠 리터씩 채워지는 거죠. 말하자면. 자, 그런 상황이죠. 자, 이 수조에 마개가 있는 바닥의 깊이는 어, 몇 센티미터입니까? 그랬죠. 그죠? 자, 또 B의 경우에 물이 가득 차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분인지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자 그랬죠. 자, 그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자, 이 일단 이제 바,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바닥의 깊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B 상황에서 채우는 게 몇 분 걸리는지 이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 음, 바닥의 깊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A, A 그림을 봅시다. A를 보면, 자, 지금 보면은, 자, 여기가 시간이죠. 그죠? 분이에요. 자, 여기가 지금 높이에요. 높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봅시다. 자, 팔 분 동안에, 팔 분 동안에 어때요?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가 이렇게 쭉 채워졌죠? 그러다가 여기가 꺾였어요. 꺾여서 더 천천히 채워지고 있어요. 말하자면, 자, 팔 분 동안에 이십 센티미터, 그러다가 사 분 동안에 어때요? 오 센티미터니까 말하자면 팔 분 동안에 십 센티미터가 찬 거죠. 그죠? 말하자면 이쪽은 빠르게 채워지고 이쪽은 어때요? 느리게 채워진 거죠. 거기가 어디가 되겠어요? 바로 이 지점이 되겠죠. 여기 여러분. 지금 그림에서 보고 있는 바로 여기. 자, 이쪽 아랫부분은 조금 여기보다 어, 넓이가 더 작기 때문에 어때요? 여기는 더 빠르게 채워지겠죠. 그러다가 이 높이와 같아지면서 이때부터는 조금 천천히 채워지겠죠. 그죠? 자, 따라서 팔 분 동안 이십 센티미터를 채웠다라고 하는 건 뭐가 되겠어요? 여기 요만큼, 요만큼이 얼마다? 어, 이십 센티미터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런 이야기가 될 수가 있을 것이고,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제 봅시다. 자, 지금 팔 분에서 십이 분, 사 분이죠. 사 분 동안에, 사 분 동안에 얼마가 채워졌어요? 사 분 동안에 오 센티미터가 채워졌죠. 그죠? 자, 우린 지금 A 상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자, 사 분 동안에, 사 분 동안에 오 센티미터가 채워졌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꽉 채워질 때까지가 지금 A 입장에서는 어때요? 삼십이 분이 걸린 거죠. 삼십이 분. 자, 그러면은, 어, 팔 분에서 삼십이 분까지, 팔 분에서 삼십이 분까지 다 해서 몇 분 걸린 거냐면 이십사 분이 걸린 거죠. 이십사 분.
이십사 분이 걸렸어요. 자, 그러면 사 분하고 이십사 분 비교해보면 여섯 배가 된 거죠. 그러면 이 높이도 어떻겠어요? 똑같이 여섯 배가 돼야 되겠죠. 곱하기 육 하게 되면 따라서 삼십 센티미터 그런 이야기네요. 즉 다시 말해서 여기 이제 전체를 꽉 채우는, 자, 여기 요, 요게 이제 얼마라는 이야기예요? 여기가 어, 삼십 센티미터가 됐다 그런 뜻이겠죠. 그죠? 자, 따라서 바닥의 깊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러면 어때요? 이쪽 작은 부분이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전체 부분이 삼십 센티미터 다 해서 어때요? 바닥의 깊이는 음, 오십 센티미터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 이야기 봅시다. 이제 그 다음 이야기 보면, 자, 어, B 입장에서 보는 거죠. 어, B 상황이죠. B 상황. B 상황에서는 어때요? 이렇게 쭉 채우고 십이 분 동안에 계속 채웠죠. 그죠? 계속 채웠어요. 계속 채우다가 이제 그러면서 십이 분 후에는 일 분에 삼 리터씩 물이 빠져나가는 상황이죠. 그죠? 즉 칠 리터씩만 채워지더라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그런 이야기인데, 자, 지금 처음에 물을 채울 때 어떻게 했냐면 일 분 동안에 어, 십 리터씩 채웠죠. 그죠? 자, 지금 이제 십이 분이니까 지금 여기 이 작은 부분 채우는 건 어때요? 팔 분 걸린 거죠. 그죠? 십이 분이면 한 이쯤 이렇게 채웠을 거예요. 그죠? 자, 한 이쯤 채웠을 텐데, 자, 여기서부터는 어때요? 이제 이 칠 리터씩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어, 남은 부분을 채우는데 원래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십이 분부터 십이 분부터 삼십이 분까지는 꽉 채우면은, 꽉 채우면은, 그러니까 이십 분이죠. 이십 분. 이십 분이니까 원래 채우게 되면은 얼마냐면 이 십 리터씩 채우는 거니까 다 해서 얼마가 되겠어요? 원래 이백 리터가 채워지면 끝나는 거죠. 그죠? 이백 리터가 채워지면 끝나는 건데 문제는 십 리터가 아니라 삼 리터씩 빠져나가기 때문에 얼마? 칠 리터씩 밖에 안 되는 거죠. 그죠? 칠 리터씩만 채워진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칠 리터씩 채워가지고 얼마를? 이백 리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말하자면 십이 분까지는 지금 채워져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A 입장에서, A 상황에서 봤을 때 이십 분 동안 채워졌던 거니까 이 요만큼 더 채워야 될 물의 양이 얼마냐면 이백 리터가 되는 거죠. 그 이백 리터에 대해서 지금 칠 리터씩 채우는 거죠. 그죠? 자, 따라서, 어, 얼마가 되느냐 그러면 우리는 이백 리터 나누기 칠 분 이렇게 하면, 어, 칠 리터 이렇게 하면 몇 분이 걸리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우리가 이백 나누기 칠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칠이 십사죠. 그죠? 자, 육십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칠, 팔, 오십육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긴 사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소수점을 찍고 여기 영을 넣게 되면 칠, 오, 삼십오가 되죠. 그죠? 삼십오. 자, 다시 얼마가 나오냐면 오가 나오죠.
오가 나오게 되면 어, 칠, 칠, 사십구가 되죠. 그죠? 사십구면 일이 남을 거예요. 그러면은 일하고 이렇게 계속 되겠죠. 자, 우리가 어, 반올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낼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냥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사라지겠죠. 즉, 어, 십 리터씩 넣, 넣고 삼 리터씩 물을 이제 빼는 거니까 결국 칠 리터씩 차는 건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십이 분 후에 원래 채워야 될 양이 이백 리터였죠. 그죠? 그래서 이백을 우리가 칠로 나누게 되면 약 이십팔 점 오칠 분 걸린다, 그런 이야기죠. 이십팔 점, 이십팔 점 오칠 분이 걸린다. 자, 따라서 거기에다가 이제 그러면은 B의 경우에 물이 가득 차는데 걸리는 시간이 몇 분이냐 그랬으니까 앞에 이미 십이 분 채워놓은 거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십이를 더하게 되면, 더하게 되면 얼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음, 사십 점 오칠 분. 자, 그래서 우리가, 음, A 그래프를 이용해서, A 상황을 이용해서 바닥의 깊이가 오십 센티미터구나 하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게 이제 여기 꺾이는 지점, 여기 꺾이는 지점, 여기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B의 상황에서 물이 가득 찰 때 몇 분 걸리냐 하는 거 마찬가지로 여기 십이 분에서 꺾이는 지점. 자, 이 두 점의 상황을 우리가 판단을 해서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사십 점 오칠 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